네, 오늘은 육회로드의 마지막 이야기 준비했는데요. 바로 말고기 회예요. 사실 말고기 그 자체도 굉장히 생소한데 말고기를 회로 먹는다. 네, 과연 어떨지 제주도에서 유명한 말고기 무한리필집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회사랑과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저는 이만 오천 원짜리 말고기 무한리필 세트를 주문했는데요. 구성 같은 경우는 말갈비찜하고 그리고 말육회 그리고 말사시미라고 불리는 얇게 저민 회죠. 말곰탕, 말구이 이렇게 다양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은 얇게 뜬 회랑 육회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얇게 썰은 말고기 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참기름장이 있어가지고 찍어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일단 그냥 먹어볼게요. 전혀 냄새는 안 나고요. 일단 제가 먹은 부위는 허벅지랑 엉덩이 쪽 부위라고 해요. 소 같은 경우는 엉덩이 쪽 부위를 많이 먹잖아요. 아무래도 먹는 부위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먹었을 때 느낌은 일단 되게 부드러워요. 특별하게 질긴다는 느낌은 거의 없고요. 그리고 살짝 그 피에서 나는 시큼한 맛 있잖아요. 그 맛이 납니다. 그냥 일반 소고기 먹는 느낌이에요. 조금 더 연한 소고기를 먹는 느낌입니다. 자, 이번에는 기름장에다가 한번 찍어서. 오. 이걸 기름장에 찍어 먹으니까는 딱 떠오르는 음식이 있어요. 생간을 참기름장에다가 찍어 먹는 느낌하고 비슷합니다.
별도 없는 것 같아.
간에서 느껴지는 그 좀 질긴 거, 소간은 가끔가다 살짝 질긴 부위가 있는데 얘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부드럽습니다. 특별한 냄새도 없고 그나마 있는 게 살짝 그 피냄새인데 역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소고기를 생으로 먹을 때 나는 그 정도의 피냄새가 납니다. 어, 근데 괜찮다. 안 그래도 소 간이 기생충 위험? 그런 거 있다고 얘기가 많잖아. 그래서 형이 간을 좋아하는데도 안 먹거든? 근데 딱 대체할 거 찾은 것 같아. 맛있다. 두 점. 여러 개 겹쳐 먹어도 질긴 느낌 하나도 없고 간맛이다, 진짜 간. 특별하게 질긴 부위가 아니다 보니까는 제가 여러 점을 한 번에 같이 먹더라도 그냥 먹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요. 오히려 두툼하게 먹으니까는 그냥 진짜 생간 먹는 느낌하고 비슷하네요. 그것보다는 조금 더 덜 찝찝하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반찬을 꽤나 신경 쓴 느낌이 드는데요. 샐러드 소스 같은 경우도 직접 만든다고 하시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반찬들도 상당히 정성이 들어간 게 느껴집니다. 자, 이번엔 육회. 육회 같은 경우는 살짝 참기름 냄새랑 파 냄새가 납니다.
일반 서울에서 먹는 육회랑은 살짝 좀 달라요. 그냥 조금 더 간이 덜 돼 있는 느낌이고요. 그냥 참기름하고 그리고 파 맛으로 먹는 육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얼렸던 거네요. 느낌이. 먹어보니까는 얼렸다가 녹았을 때 나는 그 정도의 차가움이 조금 느껴지긴 합니다. 아무래도 얇게 써는 음식이다 보니까는 얼려서 작업하는 게 더 편해서 이렇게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말고기 회랑 말고기 육회 이렇게 두 가지 다 먹어봤고요. 이번에는 조금 익힌 것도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거는 말고기 갈비찜. 짜잔. 보면 이렇게 뼈가 있고요. 그리고 생긴 거는 일반 소갈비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색깔은 소갈비인데 육질 같은 경우는 돼지고기를 조금 닮았습니다. 약간 소랑 돼지랑 합쳐진 느낌? 네, 한번 갈비도 먹어볼게요. 갈비 같은 경우는 냄새가 뭔가 되게 익숙하거든? 근데 모르겠어. 근데 약간 한방 냄새? 뭔가 묘한 그런 향신료 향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향신료가 뭐 이국적인 향신료가 아니고 보통 우리가 삼계탕이라든지 그런 보신탕 같은 데 들어가는 냄새랑 비슷해요. 뼈는 이렇게 쏙 한번 먹어볼게요. 갈비찜 같은 경우는 엄청 부드럽진 않아요. 그래도 막 질기다는 느낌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적당히 익힌 갈비 느낌이었어요. 돼지갈비찜하고 소갈비찜 그 딱 중간쯤이 이 말고기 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간 자체의 밸런스가 맞진 않아요. 사실 여기서 조금 단맛이 있어야지 우리가 평소에 즐기는 갈비찜 맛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점에서는 조금 짭짤한 맛이 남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짭짤함은 간장의 짭짤함? 그 정도 느낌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단맛이 있었으면은 어린아이건 어른이건 쉽게 먹을 수 있는 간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도 막 질기진 않아서 먹을만 합니다. 이렇게 씹었을 때 되게 밀도가 높아가지고 씹는데 안 사라집니다, 고기가. 음. 그리고 여기서 나는 그 묘한 향이 그 새송이를 볶을 때 나는 묘한 비릿함이 있는데 그 향으로 약간 추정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아무튼 그냥 조금 이색적인 향이 느껴진다 뿐이지 먹을 때 전혀 부담스럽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이 갈비찜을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식감은 돼지갈비찜하고 소갈비찜의 그 중간 정도고 특유의 향이 나는데 말고기 자체의 향은 아니고 살짝의 향이 있다는 거, 그리고 단맛은 많이 없고 짠맛 간이 돼 있다는 거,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도 뭐가 많네요. 지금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구이를 주면서 얘기를 좀 나눴는데요. 일단 제가 먹었었던 말고기 사시미라 불리는 얇게 저민 회, 이 회도 원래 힘줄이 다 있는데 힘줄을 일일이 다 제거를 한다 해요. 이것도 말을 오래 다루셨으니까는 그게 가능하다고도 하고요. 야, 생각보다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음식이네요. 그리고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었네요. 원래 냄새가 났었는데 말 자체의 질이 좋아지다 보니까는 이렇게 냄새 없어진 것도 있고.
이번에는 구이가 좀 나은데 구이는 간단하게 먹고 얘기를 해볼게요. 원래 구이는 전문이 아니잖아요, 제가. 음. 고기 구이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가지 부위거든요. 안심하고 안창살하고 그리고 갈비살이라고 해요. 제가 안창살을 먼저 먹었는데 특별하게 기름기가 있는 부위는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먹었을 때 엄청 그 고소함? 기름짐의 그 고소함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싹 퍼졌습니다. 그리고 안심 같은 경우는 그냥 담백한 고기를 먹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소고기랑 살짝 닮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갈비살 같은 경우는 기름진 고기를 구웠을 때 나는 그 냄새가 아니고 그냥 뭔가 요리를 좀 더 해가지고 빵을 구웠을 때 나는 그런 고소한 냄새 있잖아요. 조금 더 세련된 그런 고소함이 싹 퍼집니다. 그게 은은하게 퍼지는 게 어, 저는 썩 괜찮다고 생각했고요. 어 근데 회도 맛있긴 한데 구이도 구이 나름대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회는 약간 생강 같은 느낌이라서 새로워서 좋았고요. 그리고 구이는 그 고소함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감도 찌길 법도 한데 그렇게 질기지도 않고요. 총평은 만족스럽다. 꽤나. 사실 이만 오천 원에 코스로만 이 모든 음식을 다 즐기는 것만 해도 어? 그래도 나름 괜찮은 가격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먹고 싶은 건 계속 무한리필이 됩니다. 여기가 왜 유명해지고 여기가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추천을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어, 정말 괜찮은데요? 제주도 와서 조금 특별한 거를 모자르지 않게 즐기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곳에 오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식 자체도 기분 나쁜 거 없고 빨리 나오고 그리고 친절하고 이렇다면은 제가 크게 나쁜 얘기를 할 게 없겠죠? 근데 하나 찝자면은 여기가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사람이 많다고 해요. 제가 온 지금 시간은 일요일 초저녁 시간대라서 사람들이 많이 없는 거고요. 사람들이 많을 만한 주말 다른 시간대 아니면 금요일 저녁 시간대에는 너무 사람이 많아서 와서 돌아가신 분들도 꽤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만약에 온다면은 조금 사람들이 없을 만한 시간대에 와서 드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와우, 이렇게 해서 음식을 다 먹었는데요. 이 구이랑 회 중에서 뭐가 더 좋겠냐라고 하면은 무한리필 관점에서는 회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얼리지 않은 회를 무한으로 즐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눈치 주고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여기 사장님하고 얘기 잠깐 했는데 그런 걸 주실 <laughs> 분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서 맨 처음에 나왔던 게 있는데요. 말뼈 엑기스. 어울리는 한방재료 한 여섯 가지를 넣어가지고 오랫동안 끓인 거래요. 뼈랑 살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어떨까?
그러게. 그냥 한약 냄새 나지 않을까?
어, 그냥 완전 그 한약방 냄새 있잖아. 그 냄새가 나. 뭐라 해야 되지? 뭔가 새콤한 시럽 같은 게 조금씩 조금씩 들어있는 느낌? 뭔가
아니야?
음.
얘는 뭔가 냄새가 나. <laughs> 뭔가 짭조름한 맛도 있고요. 뭔가 묘한 새콤함도 있고요. 맥주로 따지면 고제라는 맥주가 있거든요. 그 느낌하고 조금 비슷합니다. 약간 짭조름하면서 새콤함? 흔히 먹는 한약하고는 좀 달라요. 지금 뭐 다 먹었네요. 든든해요. 진짜 코스 요리인데 모자르는 거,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더 주는 코스 요리 먹은 느낌이었습니다. 재방문 의사는 어, 백 퍼센트 있고요. 그리고 자꾸 제가 좋은 얘기만 하면은 광고냐고 묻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그리고 광고가 아니라고 쓰면은 아닌 거예요. 네, 아무튼 오늘 인당 이만 오천 원씩 해서 오만 원 내고, 우리가 다른 지역 오면은 그 지역의 음식을 다양하게 먹고 싶잖아요. 여기 오면은 그 고민은 해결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회사랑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